아니, 뭐야.
오버워치다.
준비하게.
스파이크 돌격.
하, 명예, 정의, 그게 나 라인하르트. 아하하.
저요?
와.
저 첫 판인데?
<laughs>
5, 4, 3,
내 뒤로 오게라.
1.
타이밍 맞춰서 하는 거 봐.
아니, 미치겠다, 진짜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째서.
훌륭하오, 부인.
<laughs> 귀여워.
시야 확보 중.
적을 발견했네. 씨발.
여기다.
씨발이요?
나 게임을 못하겠어.
네?
전우여, 진격하게.
에이설 하자, 에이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2명 동시 처치.
어.
전원 처치.
여기야.
훌륭하네, 친구. 궁극기가 준비됐네. 내 뒤로 오게라.
<laughs>
궁 쓰면 그 대사 나오나요?
물론일세.
여기야.
망치
아, 재밌다.
나가신다.
<laughs> 미드 있어요?
음악,
미드 레이즈.
맥주.
완벽해. 다음은 누구냐?
건배. 하. 야!
여기야.
이를 조심하게. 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격 화살.
어?
전원
어.
음,
처치.
건배.
전반전 최종 라운드.
명예와 맥주.
여기다.
100% 완벽한 맥주.
맥주.
궁극기 준비 완료. 궁극기 준비 완료.
꺼져라.
네.
어, 너무해.
역시야 확보.
오버워치 안 해야겠다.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시작이다.
후퇴! 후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망치! 하!
섬광탄이다.
나가신다!
30초 남았습니다.
오이.
동시 처치.
아, 까비.
씨발!
공수 교대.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준비하게 5, 4, 3, 2, 1. 맥주!
<laughs>
하!
충격파 공격.
하!
아, 제트 개피.
하하하하하!
하나 더, 하나 더.
잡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치료가 필요하네. 전우여 진격하게! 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방벽이 파괴됐네.
10초 남았습니다.
싹 쓸어주지.
하!
대진탕이다.
어,
너무 아깝다.
몸이 예전 같지 않구만.
잘하네, 제가.
내 뒤로 오게나.
다음은 누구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심한 녀석. 궁극기 준비 완료.
오.
적배 Z?
궁극기가 준비됐네. 망치 나가신다. 하!
스파이크 설치.
충격파 공격.
하나 더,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배, 적배.
하!
오케이, 오케이.
섬광탄이다.
나이스. 아, 아.
전원 처치.
어떤가? 노인의 반사신경이. 꺼져라! 꺼져라!
무결점 플레이.
시발!
놀라워. 이거 영광인걸?
드론 간다.
요즘 젊은이들은 맞대는 말일세.
매치 포인트.
여기야.
어른을 공경하게나.
여기다.
하하하하하!
여기야.
잡았다!
앞쪽을 정찰한다.
세탄데.
아, 오케이.
알겠네.
아, 잘랐다, 잘랐다.
또 농락당할 뻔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일 일어나면 좀 뻐근하겠군.
어, 에.
넌 나쁜 아이 명단에 있더군.
단판 승부전.
앞쪽 정찰 중. 보일까? 재장전 중. 여기야. 충격파 공격.
Z 70.
살리러 가는 중.
아니야, 나 안 살려도 돼.
내 동료를
아니야, 아니야.
전 쓸모 없어요.
2kill 6death 1어시.
망치 나가신다!
살려줄게.
저 지금 마우스 유선이라 쓸모 없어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모니터 켜, 모니터.
전우여 진격하게!
에! 아니, 이게 왜?
변신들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전원 처치.
와,
아비.
시발!
까비. 와, 이거 11kill 했는데.
아직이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직이야!
패배.
공격팀 승리.
수고하셨어요.